찰칵. <laughs> 어머, 야, 야, 야. 영아, 와봐. <laughs> 하면 될 것 같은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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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치킨 너겟. 어제 브이로그 해, 말아.
해!
해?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너 지영이 브이로그 하는 거 알아?
뭐라고?
브이로그를 한다고? 응.
맞아.
블로그에? 아니, 유튜브에.
준비.
지영이가
<laughs> 하나, 둘, 셋. 짠! <laughs> 특정. 밀크 크레이프? 헐.
이렇게 하나씩 말아, 똘똘 말아서.
아, 헐. 맛있겠는데? 둘 다 먹어도 될 것 같기도?
이거지.
어, 당근이랑 밀크.
야, 너 제대로 찍는 거 맞아?
<laughs> 둥두둥 뚜루루루.
나 크레이프 케이크 장인이야.
진짜? 돌돌돌 잘 말아?
나 유튜버.
<laughs> 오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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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따란. 너 <laughs> 이거 뭐야?
수료증 아니야?
완전
어떻게 알았어? 수료증? 네가 말했잖아.
아, 그래?
학교?
아, 만든다고?
응, 잘 만든다고.
나는 이거 돌돌돌을 잘한다.
돌돌 해봐.
어.
오, 잘했는데?
어.
이렇게.
근데 이게 잘 돼. 지금 여경아 이만큼 가져갔잖아.
맛있다, 이거 맛있다.
아, 뭐야. 야, 못했네, 니.
나 몰랐어.
<laughs>
아, 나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따라단. 오, 좋아. 스타트 좋았어. <laughs>
아, 나
생각보다 쉽지가 않다.
야, 너무 어려운데? 이거 어떻게 했니? 왜 이렇게 잘 부셔져? 아, 이게 3층부터 이상하네, 이게.
그러네?
어, 뭐야.
오, 지영이 잘하는데?
되게 잘하네. 예진이가 못하네.
짜란.
예진이가 제일 못하. 그 정도 아니잖아.
야, 웃기잖아.
뭐가 웃긴데.
덤덤. 빠라라라네. 라라라라라라.
너도 지평 막걸리 먹냐?
맛있겠다.
야, 지평 막걸리 짱 맛있어.
지평
우리 아빠 지평 막걸리 먹냐? 나도 지평 막걸리만 먹어. 지영이도 먹을래?
소. 와우.
예쁘다.
와우. 와우.
와우. 튀김.
와우. <laughs> 하나, 둘, 셋, 짠.
둘, 셋, 짠.
아, 잠시만. 집주인이 건배사 해야 돼. <laughs>
하나, 둘, 셋, 짠.
짠. 아!
난 네가 더 재밌다.
보여줄게.
어, 잘한다.
보니까.
완전 잘하는데? 날라다닌다, 거의.
아, 웃겨.
우리 애야, 우리 애, 우리 애. 야, 너는 여기만 해야지.
아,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이렇게.
아, 오케이.
이렇게 세 개씩.
둘, 시작. 아, 야, 이거 힘들다.
오, 대박.
딩딩딩, 잉, 응, 넣고. <laughs> 응, 응, 어, 어. 삐용, 삐용, 오. 헤이, 둘이. Shake your hands. 와, 못 찍었어. 못 찍었다고.
담아냈어야지.
<laughs> 아, 못 찍었어.
덮개물, 덮개물.
나 재현 그 노래 영상처럼 찍어줘.
어. 그래서 나를 지나쳐가.
널 지나쳐가?
이거 맞아?
아야, 너 카메라 보면서 걸으라고.
이렇게.
아, 이거 하고 싶었는데.
여기서 오디션을 해?
나 무조건 붙는데.
키다.
<laughs> 따단.
내가 아니?
설레?
안 설레 하나도.
아니, 광대라도 내리고 얘기해봐.
나 포카에 집착 안 해서 딱 배식이 노래 나와주면 최고인데. 안 찍혀.
아,
윤기가
안 되는데? 완전 질겨.
진짜 안 찍히는데? 지금 보이지? 고마워. 이걸 뜯어, 손. 그렇지. 그렇지.
근데 이게 50.
야야야, 이렇게 너 뭐 하는 거야?
야, 야, 이만큼만 열어야지. 웃겨.
아니, 그 보지마, 보지마, 너 봤어?
안 봤어, 안 봤어.
보자, 보자.
너네가 먼저 보고 리액션 해줘. 알았어. 0K네? <laughs> 아,
야, 야, 뭐 하는
떨떠름한데?
예쁘다. 완전 예뻐. 내 보컬 취향은 1순위, 얘네 둘이 비슷하고 얘가 마지막이야.
1K, 1K, J 성진.
오, 완전 반대 아니야?
완전 반대야.
어.
대박. 난 진짜 박성진 목소리에 미치는 사람이야.
아, 근데,
이번 좀 실패야?
어.
<laughs>
연기하는 거 보여서.
아니야, 아니, 근데 <laughs> 진짜라 가지고.
이거 도훈이 같은데? 어? 도훈이잖아. 고맙다, 얘들아.
짜잔, 너무 없어서.
아, 야, 나는 포카 안 모은다고 했잖아.
아, 너무 귀엽다.
광대 좀 내리라고.
감사합니다.